안녕하세요. 강원도 동해안 경매입니다. 오늘은 강릉시 구정면 여찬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 집이 옹기종기 모여 있어요. 함께 보시죠. 동해고속도로 강릉 톨게이트에서는 7km, 차로 14분 정도 오시면 오늘 매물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매물에서 안목 해변까지는 11km, 차로 25분 정도 가시면 시원한 동해바다를 볼 수 있어요. 여찬리 마을입니다. 마을 안내 지도가 있는데요. 조금 어지럽네요. 마을 주변에 굴산사지, 당간지주, 소량 수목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빨간색이 현재 위치이고요. 분홍색은 오늘의 매물이 있는 곳이에요. 차를 끌고 안으로 들어가 보는데요. 골목길에 주차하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단지 밖에 차를 주차하고 편하게 걸어서 가볼게요. 골목길을 따라 CCTV도 많이 설치되어 있고 인적이 없고 조용해서 신경이 많이 쓰였어요. 골목길 끝에 오늘의 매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매물 입구입니다. 경매번호 2022 타경 30968 2차 최저 매각가격은 2억 8,996만 4천원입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으로 진행됩니다. 계단을 따라 올라가고 싶지만 입주민이 계셔서 올라가지는 못했어요. 골목길에서는 오늘 매물이 잘 보이지가 않아요.
법원 사진 참고하세요. 건물 전면 사진입니다. 잔디마당이 있고 2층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어요. 농구대도 있습니다. 여기는 건물 뒤편입니다. 뒤쪽으로 쪽문이 2개 있네요. 바닥 포장, 데크, 야구장은 제시외 물건으로 포함됩니다. 비가림막이 있는 주차장에는 차량 2대가 넉넉히 들어갈 수 있어요. 현재 입주민이 거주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다른 집들도 대부분 거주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주차장에 차들이 빈틈없이 주차되어 있네요. 좋은 차들이 많아요. 이 지역에도 부자들이 많이 사네요. 이쪽은 남쪽 방향, 저 앞에 철로는 KTX가 지나가는 경강선 철로입니다. 촬영 전에 KTX가 지나갔어요. 사생활이 보호되는 전원주택 단지라서 전체적으로 조용합니다. 새소리가 들리네요. 아주 좋아요. 대략적인 지적 경계 살펴볼게요. 토지 약 120평, 건물은 토지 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건물 뒤쪽으로 여유 공간이 없어서 아쉬워요. 토지는 현재 건물 대지로 사용하지만 공부상 임야로 되어 있어요. 경매 정보 살펴볼게요. 소재지는 강원도 강릉시 구정면 여찬리 676-52, 물건 종별은 주택, 토지 면적은 120평, 건물 면적은 77평, 채무자, 소유자, 채권자 모두 개인입니다. 1차 4억 1천만 원에 나왔다가 유찰이 되고 30% 할인된 가격으로 2차 2억 8,900만 원에 다시 나왔어요. 감정평가 조사 시점은 2022년 4월, 토지는 비행안전 제2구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계획관리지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감정가는 평당 122만 4천 원입니다. 공시지가는 평당 36만 9천 원입니다. 토지 합계 감정가는 1억 4,600만 원입니다.
건물 살펴보시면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요. 1층은 24평, 2층은 20평입니다. 지하 1층 10평은 주차장으로 이용되고 있어요. 옥상은 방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7년 7년차 건물입니다. 용적률은 37%, 건폐율은 20%입니다. 건물 감정가는 2억 6,100만 원입니다. 제시외로 바닥 포장, 데크, 야구 연습장이 있어요. 주인께서 운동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 매물 뒤로 강원예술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요. 주변은 단독주택, 농경지, 임야로 이루어진 농촌지대입니다. 대략 50가구 안팎으로 단지가 조성되어 있어요. 토지는 공부상, 지목은 임야인데요. 현황은 건물 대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건물 면적에 조금 차이가 있지만 1제곱미터 미만이라 큰 문제는 없어 보여요. 건물 등기부 보시면 2017년에 건물 신축과 함께 소유권 보존이 있었고요. 말소 기준 등기는 농협입니다. 개인 근저당도 있어요. 채권액 합계는 4억 2,900만 원입니다. 건물 2층에 거주하는 임차인이 있는데요. 채무자의 자제분으로 나와요. 임차보증금, 배당금, 대항력이 없는 것으로 나옵니다. 전입세대 열람 내역서상 등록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별도 확인이 필요해 보여요. 주변 지도입니다. 매물 앞으로 KTX가 지나가고 매물 앞쪽으로 논이 있어요. 농촌지대입니다. 가까운 곳에 구정면사무소, 농협마트가 있어요. 강릉 시내까지는 10분 정도 차를 타고 나가셔야 합니다. 카메라를 돌려볼게요. 구름 속에 가려진 곳이 대관령입니다. 저 멀리 동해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어요. 여기는 축사시설 같은데요. 철길 너머라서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매물 앞쪽으로는 농가 밭이 펼쳐져 있고 마을 저수지도 보이고요.
이쪽이 강릉 시내 방향입니다. 여기도 전원단지가 조성이 되어 있어요. 다양한 모양의 예쁜 전원주택들이 많이 모여 있네요. 전자지적도입니다. 전원주택 단지 내에 약 50가구 정도가 살고 계세요. 계획된 단지라서 토지 모양이 예쁘네요. 직사각형, 정사각형에 가까워요. 건물은 대부분 남동향 배치로 되어 있습니다. 1층 배치도입니다. 현관 들어오시면 왼쪽에는 안방, 오른쪽으로 거실과 주방이 있어요. 건물 뒤편으로는 드레스룸, 화장실, 다용도실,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계단을 따라 2층으로 올라가면 방 3개, 욕실 1개가 있어요. 침실은 주로 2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강릉에서 살기 좋은 동네 구정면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어요. 오늘 물건은 지어진 지 10년이 안 된 깨끗한 물건입니다. 1차 유찰 후에 30% 할인된 가격으로 나와서 가격 경쟁력이 있고요. 넓은 마당과 독립된 공간을 가지고 있어서 개인 사생활도 어느 정도 보장될 수 있습니다. 개인 텃밭이 없는 거는 조금 아쉬워요. 시내와 떨어져 있어서 생활 편의시설을 이용하려면 자차를 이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매물에 관심 있으시면 매각기일에 맞춰서 경매 입찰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물건은 강릉지원 2계에서 진행됩니다. 이상 강원도 동해안 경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으로 응원해주세요.